자연스럽게 빠졌어.
<laughs>
오, 근데 날씨가 날씨 춥다.
너무 좋아.
그러니까. 아, 왜냐면은 또 다 좀 다들 멀리서 온 거 아닌가 그래도?
완전 멀어.
그러니까 6시간?
네.
어디? 다른 나라에서?
다른 나라에서 왔어요.
여기 저기 있어. 아, 왜냐면 또 다들 또 여기 일단 뭐 공연 본 분들도 있고 뭐 못 본 분들도 있겠지만 멀리까지 왔는데 좀 인사해주고 싶어가지고.
고마워.
아니 이거 근데 잠깐 원래 그러면은
또 다시.
어,
오.
아유 뭐 아이 아이
나 팬매한테 줬어.
어, 줬어, 줬어.
나 팬매한테 줬어.
아, 그래. 오케이 오케이.
나는 하트를.
어디 갔어?
뭐 궁금한 거 있어? 노을 노래? 오프닝으로 노을 전부 너였다 처음에 불렀잖아.
맞아. 잘했어. 미안.
그래서 아니 이제 뭐, 다 뭐예요 그럼? 오늘 토요일이잖아.
안
다들 신났는데 지금. 아니 근데
와! 앞에가 꽃인가?
아니 왜냐면은 이게 지금 우리가 뭐 비공식적으로는 뭐 얘기 나온 게 없죠. 나 약간 무슨 강연하는 사람.
김창옥 1타 강사.
우리가 이제 활동을 준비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지금 내가 이제 2인극을 처음 해보잖아요.
네.
와 근데 이게 외울 게 너무 많은 거야.
그렇지. 힘들지.
이런 느낌인가?
그래서 근데 공연도 얼마 안 남았잖아요 지금. 지금 한 3주 남았나? 6월 11일부터 하니까. 근데 이제 활동 준비를 이제 솔직하게 하고 있는데 뭐 이게 뭐 잘못된 거 아니잖아. 이게 뭐 내가 지금 이 말을 한다고 해서 뭐 큰 찬이 탈색한 거 알지? 왜냐면 걔가 나한테 탈색한다고 했었는데 근데 무슨 색으로 한다는지 모르겠고 아무튼 색깔을 지금 바꿨으니까 뭘 바뀌겠지. 그래서 나도 뭐 글쎄 할 수 있지 않을까?
오.
근데 뭐 공연이 6월부터 9월까지라서
인성아, 생일 주간에 혹시 볼 수 있나요?
생일 때요. 생일 때 뭐 인스타 라이브 이런 걸로 볼 수 있죠.
솔직하게 말해봐요.
아 휴가 근데 그때 휴가 쓰면 뭔가 되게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. 나는 근데 아무 말도 안 해가지고 지금.
무슨 얘기했지?
네, 뭐 아무튼 이제 그때가 또 여름이니까 그때 맞춰서 뭐 대충 그때 다 약간 맞물려 있다. 뭐 구체적인 건 아니지만 그렇고 뭐 이제 근데 갈 때 힘들겠다. 집 가면 거의 한 9시 10시 되겠다. 1시?
9시?
진짜? 여기 근처에 뭐 먹을 거 없나?
없어.
장원집에서 다들 만나는 거 아니야? 팀이랑.
오빠가 사줘. 사줘.
아 근데 요즘 진짜 체력이 안 좋아.
요즘 햄 끊었나요? 머리 너무 예뻐요.
살 너무 많이 빠졌어.
아니야, 근데 뭐 계속 열심히 뺄 예정이야.
맛있는 것도 많이 먹어.
햄을 안 먹으면 어떡해?
사실 그 4월 초쯤에 이제 여러모로 공연이 다인 형이 3월 21일 날 끝나잖아요. 끝나면서 그때 잠깐 이제 약간 여러모로 휴식 아닌 약간 잠깐 쉬는 구간이었는데 이제 그때 좀 너무 건강하지 않게 살아서 공연이 근데 이게 또 공연이 또 스파이 그런 역할이기도 하고.
스파이? 스파이? 오? 가상소녀 아니야?
미스테리한 인물.
아, 미스테리.
어머나. 스파이까지는 아니고 그러니까 미스테리. 그리고 우리 뭐 또 조만간 또 볼 수 있는 거예요. 아, 그치. 근데 일본 공연은 뭐 이게 다들 여건상 뭐 못 오는 그런 가기가 힘들 수도 있으니까.
혹시 태양이 팬미팅 가시나요?
태양이 팬미팅이요?
어.
태양이 근데 팬미팅 보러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때 내가 출연은 안 하고.
아.
네. 그리고 태양이도 지금 거의 얼마 안 남지 않았나?
거의 6월 8일.
8일 토요일 스카이 아트홀.
직원분이신가? 그렇고 이제
오빠 등에 벌레 붙었어.
진짜?
진짜?
아, 아니네, 미안.
아, 이거 티내지 말라. 그래서 아무튼 뭐 그렇게 이런저런 거 준비하면서 보내고 있다.
아, 좋다.
멋있다. 점메추 해줘.
아 맞아, 왜 점메추요? 점메추하고 이 질문 다. 점메추.
오빠는 뭐 먹고 싶은 거예요?
메추리알?
메추리알? 빼고.
장어 빼고 햄버거 빼고.
메추리알.
메추리야? 그거는 좀 심각한 것 같은데. 점메추 진짜 한 번도 추천 안 받아본 메뉴.
오.
꼼장어 어때?
장어
장어 말고 꼼장어.
그럴 수 있지.
뼈찜 이런 거 어때? 뼈찜.
좋아 좋아.
매운
맛있어 맛있어.
그리고 질문이 뭐였더라?
아니 소주.
아 근데 보통 이제 연습이 끝나면은 뭐 근데 그 첫 만남은 얘기 부르고 싶었는데 그 노래 나왔을 때부터 원래 들었어 부르고 싶었어가지고 계속 했어가지고 그 나중에 올릴 수 있으면 좋긴 한데 그게 뭐 그러면 좋을 것 같긴 해서.
근데 녹음도 했어요?
녹음은 따로 안 하고 코러스 정도만? 후보곡. 아 근데 여기서 너무 슬픈 노래 하면 좀. 아 근데 슬픈 노래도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 막상 보니까. 근데 좀 아 원래 좀 뭐 하려고 그랬더라. 아, 원래 아무튼 좀 신나는 노래 하려고 했어. 신나는 노래. 뭐
다음에 로트라데 셋이서 하나 또 해줘요. 부탁해도 돼요?
Only 한 소절. 오늘의 마지막 코너. 아니 나는 뭐 네? 아니 또 이제 또 맘 같아서 더 이제 또 오래 얘기하면 좋긴 한데 또 이제 그런 기회를 정말 곧 찾아올 것 같아요. 마음처럼 오랫동안 이제 우리끼리 좀 근데 정말 이거 한 가지만 마지막으로 말하고 이제 Only You 하고 이제 끝날 텐데.
진행을 하네.
진행 새삼 괜찮아.
1타 강사 같다.
오늘 잘했어 진행.
조금 얘기해주면 안 돼? 아까 노을진데 진짜 너무 너무 아름다워가지고.
아 근데 저게 영상으로 또 보면은 훨씬 지금도 예쁘지만 영상이랑 노래랑 같이 편집해서 보면은 진짜 예쁠 것 같아서 다음번에 또 이제 더 많은 분들을 뭐 네.
좋아요.
T인 사람. 아무튼 이제 그 좀 약간 색다르게 약간 좀 되게 가깝게 좀 놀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뭔가를 준비하고 있는데 근데 아마 여기 있는 사람 대부분은 그래도 좀 좋아할 것 같아요. 약간 그런 추측을 해보면서 선택은 only you.
다 해줘.
선택은 only you. 몇 번을 다시 넘어져도 여전해. 선택은 only you. 또 집이 먼 분들 조심해서 가고 뭐 술 드실 분들 뭐 네, 조금만 뭐 많이 드셔도 돼요. 토요일이니까. 나 이제 갈게요.
안녕.
SF9 아세요?
편지 꼭 읽어줘.
수고했어.
가자.
수고했어.
뒤로 가자.
근데 가면 너무 늦지 않을까?
일로 갈래?
안녕.
그냥 일로 가자.
옆으로 가자. 옆으로 올라가.